이번에 오디션에 지원한 이유는 아들 때문에.
아, 네.
아들 때문에.
제가 6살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어린이집 가서 저희 아빠 국가대표예요. 세팍타크로 국가대표예요. 그랬을 경우 선생님이나 애들이 세탁소 집에 세탁소 운영하냐고? <laughs> 그런 식으로.
잘 모를 수도 있지.
아, 그럴 수 있겠다. 약간 발음이.
예, 예.
아들이 집에 와서 그런 얘기를 할 때 아버지로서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정말 제가 운동선수가 맞는지 되게 마음이 아팠습니다.
국가대표인데.
네.
세계선수권 2관왕을 했는데.
그러면 이 아빠 오디션 관심이 많겠는데요, 지금?
네. 아, 지금도 열심히 같이 훈련하고 왔습니다.
예, 예.
네.
지금 많이 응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마음은 너무 잘 알겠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역시 축구 실력입니다.
네. 네.
실력 테스트를 하기 전에 피지컬 체크를 조금 합니다.
네네네.
아, 지금 보여주시겠다고 한 내용이 제기차기를 보여주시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셨네요.
아, 네.
아, 제기차기요.
제기차기?
제기차기?
제기차기 잘하시는 거예요.
제기차기 잘하면 골반의 힘이 좋아.
예, 제가 충북 도민체전에 제기차기 종목이 있었습니다.
네.
그 당시 진짜?
제기차기 종목이 있어요?
예, 그 당시 가수 박군 씨가
도민체전에?
네.
은메달을 땄습니다. 은메달을.
은메달.
네. 그 당시 은메달을 딸 때 금메달 주인공이 바로 저입니다.
아, 1등이 정원덕, 2등이 박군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제기 참 몇 개 차는데 그래 보통?
기본적으로 그 당시 때 8,000개 정도 찬 것 같습니다.
8,000개를 찬다고?
제기를 8,000개를 찬다고?
안 떨어뜨리고 8,000개?
예, 안 떨어뜨리고.
그러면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시간 한 2시간 가까이 가는.
2시간 차는 거예요, 계속?
2시간 동안 이것만 한다고? 아니, 다리 지나겠는데?
와. 야, 이건 체력 싸움이네.
자, 제기차기 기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정원덕 선수 제기차기.
차는 거 쉽지 않아.
오, 양발로? 오. 안정적이다. 오, 벌써 뭐 쑥 갖고 노시네.
야, 그래도 저렇게 2시간은 못 찰 것 같은데. 야, 바깥쪽으로.
저렇게 차다가 잘못 맞으면 아웃인데 그냥.
그러니까 인사이드고.
오호. 오호.
오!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오! 오! <laughs> 오! 아, 차원이 다르네.
이게 뭐야?
야, 이거 TV에서 많이 봤어.
오! 오! 야.